잠깐만, 잠깐만. 자, 설명 좀 하고. 아, 지금은 띠리띠리와 또르또르의 이야기를 할 건데요. 네, 얘는 또르또르고요. 네, 몸이 검은색이죠. 네, 연필을 지그먹게 칠했어요. 네, 띠리띠리는 친구가 안 가져와서 오늘은 또르또르가 혼자 하는 이야기를 할 거고요. 어.
내 머리 봐봐, 영차야.
<laughs> 네, 원래 삼 차인데 일 차를, 아, 삼 차짜리를 여기다 다 놨어요. 일 차도 만들 거고 이 차도 만들 거고 삼 차도 다 만들 거예요. 어, 오늘 안에 다 만들 예정이고요. 띠리띠리는 못 가져오면은 또르또르, 어, 크아를 중간중간에 찍고요. 띠리띠리와 또르, 띠리띠리와 또르또르의 이야기는 계속 쭉 할 거예요. 네, 무한편이죠, 한마디로.
아, 한 일 년 정도 갈 거라고 예상돼.
그렇구나. 자, 어, 이 목소리는 친구고요. 어. 네, 제가 영상 찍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
설명만 일 분째야.
아하, 아하. 지금, 자, 띠리띠리와 또르또르의 이야기. 이제, 먼저 스포를 하진 않을 거고요.
시작.
네. 자, 지금, 레디, 액션! 자, 띠리띠리는, 아니, 또르또르는 병원에 갔다.
척추표 좀 고쳐주세요. 여기 막힌 거 있잖아요.
알겠어. 의상반. 의상반. 알겠어. 당신의 척추뼈를.
음, 시스템 작동 중.
척추뼈에 많은 쓰레기가 붙어있어.
그래서 부러진 건가?
네, 그럼 그렇습니다. 아이, 아파 죽겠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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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상반, 빨리 하면 안 될까요? 아이, 니리니리가 걱정한단 말이오. 괜찮. 곧 괜찮아질 겁니다. 일 일 후 갈 수 있어요. 아니, 일 일 후 갈 수 있다니. 아니, 이럴 수가. 와, 축복이야. 다른 사람들은 다 이천오백육십오 년은 기다려야 한다고 들었는데. 근데 맞죠?
아, 삼 년 정도 기다려야 되고요. 로봇실에서 돈을 삼천만만 내면 됩니다.
우와, 다른 사람들은 일억, 일억 낸다고 했는데. 아니, 이럴 수가.
당신은 루치가 졸라 많다고 들었는데
그래요? 당연히 많죠.
어느 정도죠?